마태복음 19장 청년 얘기를 19장 16절부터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그래서 계명들을 쭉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 청년이 20절에 보면 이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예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사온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아멘. 네. 부자 청년 얘기인데 이 친구는 유대인입니다. 모태 신앙으로 태어났죠. 그리고 어려서부터 율법 교육을 잘 받았어요.
그 교육을 받은 대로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고 경건한 신자로 신앙생활을 해왔어요. 다른 사람들도 인정해주는, 야, 저 사람 이렇게 인정해주는 훌륭한 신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 입장에서. 그런데 이 친구에게 고민이 있었어요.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예? 우리는 율법과 계명을 지키면 영생을 얻는다는데 이게 맞는 것인가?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께 이 사실을 확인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다니시면서 율법을 다시 가르치고 재해석하고 또 많은 권능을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 이 범상치 않은 어떤 신적 기운이 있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 물어야 되겠다 싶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고 질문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찌 나를 선하다 하느냐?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하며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만 선하시다고 그렇게 알려드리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선하신 하나님이 예수를 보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도록 하시기 때문에 예수께서 가르쳐 줍니다. 네가 영생을 얻고 싶다면 계명을 지켜라. 율법을 다 지켜라. 그러면 영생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내가 어려서부터 율법 계명을 배운 대로 다 지켰습니다. 제가 다 지켰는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할까요? 하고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 무엇입니까? 너에게 있는 많은 재산을, 부모에게 물려받은 그 많은 재산을 다 나눠주라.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을 믿어야 가능한 거죠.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는 모세의 율법을 배우고 율법을 지켜 율법을 따라 살아왔잖아요. 그리고 율법에 흠이 없을 정도로 경건하게 잘 지켜 살아왔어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 생각해요. 나 정도 지켜왔으면 나는 이 모세의 가르침을 잘 따른 나는 영생을 얻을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자기 스스로. 예, 착하게 산 사람들이 아, 나는 좋은 곳에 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와 비슷해요. 예. 착하게 살고 자기 나름대로 착하게 살고 자기 나름대로 바르게 살고 자기 나름대로 선하게 살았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나 정도 살았으면 좋은 곳에 갈 수 있겠거니 생각하잖아요. 이 청년도 그런 생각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율법을 지키고 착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르게 살았으니 나 정도면 이 영생을 얻고 천국 갈 수 있지. 왜 많은 재물을 팔고 내가 당신을 따를 필요가 있겠어? 이렇게 생각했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자기 생각에 빠져있는 그런 세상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 판단, 자기 철학, 자기 이념, 자기 사상, 자기 어떤 가치관, 기존의 지식에 빠져가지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뭐냐? 그러면 너 계명 아무리 지켜도 너 못 지킨다는 얘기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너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천국 갈 수 없다라는 지적을 하는 것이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은 나를 믿고 따라야만 하나님 나라 영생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이 자기 나름대로 그냥 부모와 조상들이 선생들이 가르쳐 준 대로 율법 계명 철저하게 지켰으니까 나 정도면 예수님 없어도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의 판단이고 개념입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네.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저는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죄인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네. 죄인은 율법을 지키고 자기 나름대로 계명을 잘 지켜도 율법의 의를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에 이를 수 없기 때문에 아무리 착하게 살고 바르게 율법과 계명을 지켜도 인간은 스스로 천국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에 못 박은 것이 나를 믿고 따르라 이 말씀입니다. 나를 믿고 따르라. 예수님 믿고 따라야 되는 겁니다. 네. 율법과 계명을 준 목적은 우리가 율법과 계명을 지키려고 해도 못 지킨다는 것을 깨닫고 율법의 정죄를 받아, 아, 나는 율법을 못 지키는 죄인이구나, 이걸 알게 해주는 목적이 율법을 주신 목적이죠. 그런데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가 지키려고 해. 하나님이 율법 준 목적은 너희들 아무리 지키려 해도 너희들은 못 지킨다는 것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들이 착각해가지고 유대인이 착각해서 자기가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지키면 율법을 지켜 천국 갈 수 있을 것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인간 스스로는 율법 못 지킵니다. 그러면 율법을 지켜줄 수 있는 분이 누굴까요?
예수님.
예수님이 율법을 지켜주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율법을 우리 대신 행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은 의로운 삶이고 율법을 완벽하게 지켜낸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로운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룬 의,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인들의 죄값을 다 지불해서 죄값으로 자기를 들여서 더 이상 다른 어떤 요구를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완벽한 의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 천국 영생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천국 가는 길, 영생 얻는 길을 창세 전에 계획하신 거예요. 설정하셨어요. 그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는 아무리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산다 할지라도 율법으로 이렇게 의를 이루어서 하나님이 원하는 의를 이루어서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을 완벽하게 지켜주시고 십자가로 우리들의 율법에 정죄받은 죄값을 다 지불해서 드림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으면 율법을 다 지켜 행한 것이 되고 율법의 정죄를 벗어나서 율법이 더 이상 소환할 수 없는 의로운 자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합당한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는 율법 지키려 하지 말고 율법을 다 지킨 나를 믿고 따라야 돼, 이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자는 천국 들어갈 수 없다. 죄인은 천국 들어갈 수 없다. 그 말씀에 대해 설명을 다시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수 없는 것처럼 죄인과 죄로 말미암아 율법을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는 율법의 부자들, 율법을 잘 지켜서 율법의 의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스스로 부자들, 율법을 지켜서 나는 흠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이 부자들은 어느 누구도 자기 힘으로 천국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아멘.
예, 율법을 다 지켜 생각하시고 율법에 정죄받은 우리 죄를 십자가로 값을 지불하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완벽한 의가 돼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없어요.
아멘.
그래서 부자는 천국 들어갈 수 없다. 이걸 달리 말하면 죄인은 천국 들어갈 수 없다는 얘기예요.
아멘.
네. 율법을 백날 지켰다 해도 계명을 아무리 지켰다 해도 하나님이 준 의도대로 율법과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 빼놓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의 길이고 구원의 진리고 구원의 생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이 들으면 이렇게 독설적일 수 있는가, 이렇게 독단적일 수 있는가 하는 이러한 신적 선언을 하죠. 나 외에는 아버지께로 올 수가 없다.
아멘.
예, 다른 이로서는 아버지께로 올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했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 생명의 나라 천국에 올 수 없다.
아멘. 아멘.
예, 그걸 뭐라고 얘기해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밧줄 바늘귀에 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껴요.
예, 예, 바늘귀에는 실도 들어가기 힘들어, 실도.
네.
예, 그러니까 바늘귀가 몇 개 많이 있던가요? 딱 하나 있잖아.
네.
바늘귀 딱 하나 있는데 거기는 밧줄도 못 들어가고 낙타도 못 들어가고 황소도 못 들어가. 아무도 못 들어가. 사람도 못 들어가요.
아멘.
이거 사람도 못 들어간다는 얘기. 아무도 자기 힘으로 바늘귀로 들어갈 수 없죠.
네.
예. 우리는 바늘귀로 못 들어가. 그런 것처럼 우리 힘으로 천국 들어갈 수 없어요.
아멘.
예수 힘을 통해, 예수 은혜를 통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결론을 맺잖아. 너는 그거 다 버리고 다른 거 듣지 말고 나를 믿고 따라라.
아멘.
예수님만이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른 거 다 내려놓고, 예? 선한 것도 내려놓고, 자기 스스로 의롭다는 것도 내려놓고, 자기 스스로 잘 살았다는 것도 내려놓고, 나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 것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유일한 구원의 문, 구원의 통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 위에 얹혀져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믿음을 갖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얘기하는 거죠. 이 청년은 믿음이 없었어요. 유대 종교 배워서 종교적인 사람이요. 이보다 더 종교적일 수가 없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는 믿음이 없어서 천국 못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잘못 살아도 괜찮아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경건하게 살고 의롭게 살았다 하더라도 예수 안 믿으면 구원 못 받아요. 그런데 술 마시고 엉청망청 살았다 할지라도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면 구원받아 천국 가게 됩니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 다 이 진리를 알고 예수 믿어 자기를 구원시키는 지혜로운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